이탈리아 가고 싶은 60대 부부 철이와 순입니다. 오늘은 포항에 있는 경상북도 수목원으로 방문을 했습니다. 26개의 주제로 구성된 아기자기한 주제의 정원이 끊임없이 펼쳐져 있는 곳으로 특히 가을에 아름다운 단풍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저희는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천천히 수목원을 산책하고 있습니다. 처음 방문한 곳은 활엽수원으로 여러가지 단풍나무들이 많이 울창하게 있는 곳입니다. 올해 기온이 이상기후여서 그런지 단풍의 색깔이 이상하죠. 단풍이 빨간색으로 물든 것보다는 노란색 단풍이 더 많습니다. 산꼭대기에 올라가는 전망대로 올라가는 길도 있지만 힘들어서 전망대 쪽은 포기하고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계단으로 방향을 돌렸습니다. 여러가지 호수들도 있고요. 조그마한 호수들이 있습니다. 다시 방향을 틀어서 중앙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길들이 진짜 예쁘죠? 여러분도 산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닥에는 나무 잎들이 떨어져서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나무로 된 계단들이 정겹습니다.
천천히 걷다 보면 헐벗은 나무들과 바닥에 떨어진 나무잎이 마음을 푸근하게 만들어줍니다. 의외로 우리가 잘 아는 단풍보다는 특이한 단풍들이 꽤 많이 심어져 있더라고요. 연못에는 이름 모를 연꽃이 아닌데 연꽃과 비슷한 것들이 잔뜩 세우고 있습니다. 11월인데도 푸른 잎을 자랑하고 있는 것들이 꽤 많고 꽃도 피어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터벅터벅 걷고 있는 게 제 뒷모습인데 늙어서 그런지 영 시원찮아 보입니다. 길가를 예쁘게 조경해 놓았는데 나무잎이 떨어진 모습이 재밌어 보입니다. 저희는 연못가를 향해서 걷고 있습니다. 노랗게 든 단풍이 은행잎이 아주 정겹게 보입니다. 갈대는 아니고 이게 뭐라 그러더라, 머리 감는 그런 모습, 머리 감는 데 쓰는 옛날에 그런 것들도 있고요. 한겨울이 내일 모레인데도 장미원에 많은 장미들, 가을 장미들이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습니다. 싱싱하지는 않지만 정겨운 모습이 상당히 보기가 좋습니다. 징검다리도 예쁘게 놓여 있어서 걷기도 재미있습니다. 중앙에 있는 큰 연못은 가슴을 시원하게 해주네요.
가만히 앉아 있으면 낙엽이 부수수 떨어지는 게 노래의 가사를 생각나게 만듭니다. 마침 운이 좋아서 분수가 나오는 모습을 담을 수가 있었습니다. 수시경에 분수가 틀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저희는 다시 오르막길을 올라서 여기저기를 구경하기로 했습니다. 26개의 조그만 정원들이 계속 이어져 있어서 심심할 틈이 없습니다. 오, 이 길은 상당히 예뻐서 그런지 많은 분들이 사진을 찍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런 길입니다. 발바닥에 밟히는 낙엽이 바스락바스락 부스러지는 소리가 아주 정겹습니다. 여러 가지의 색깔이 오색창연하게 얽혀있는 모습이 보기 좋고요. 여기는 계곡과 같은 모습인데 제일 예쁜 모습을 한 중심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의 다채로운 모습의 것들을 섞어서 심어 놨더라고요. 아침에 출발할 때는 날씨가 굉장히 꾸물꾸물했는데 쪽으로 올라와서 그런지 올여름에는 제주도와 남해안만 비가 자주 오고 조금만 올라와도 날씨가 상당히 좋아집니다. 모처럼 만에 갈대를 볼 수 있어서 좋았고요. 약간 계곡진 지형에 와서 주변을 둘러보기가 아주 멋집니다. 여기는 조그만 돌탑을 세워놨는데 나름대로 정겹더라고요. 네모난 정자도 아주 볼만합니다. 사실은 이 계단에서 다람쥐를 볼 수 있었는데 여기는 강원도나 경상북도에서 볼 수 있는 한 건축 양식인 나무 기와집을 꾸며놓은 모습인데요. 지붕의 모습이 진짜 독특해서 아무도 이런 곳에서 살 수 있다는 게 참 신기하게 여깁니다. 주변은 옛날 사는 모습들을 많이 구현을 해놨고, 숯불을 굽는 가마 같은 것들, 도자기를 굽는 가마 이런 것들도 재현을 해놓았습니다. 예전 나무로 된 도구들, 특히 나무로 된 쟁기 이런 것들이 정겹게 느껴지네요. 조그만 온실도 있는데 난 종류하고 몇 가지 꽃이 예쁘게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온실이라서 그런지 꽃들이 난 종류, 여러 가지의 난 종류들이 아주 예쁘게 나열되어 있네요.
온실을 나와서 제일 변두리의 길들을 한번 걸어보기로 했습니다. 어린이들을 위한 공간들이 중간에 있는데 호랑이가 보이길래 와이프한테 사진을 좀 찍어달라고 했습니다. 호랑이의 등에 올라타 보니 옛날 동화를 호랑이에 올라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 그런 말이 생각이 나서 호랑이 등에 올라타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여기는 식사를 할 수 있는 야외 광장인데요. 우리 와이프가 점심으로 준비한 식빵과 그 다음에 올리브, 이태리를 대표하는 올리브와 간장을 해서 찍어 먹어보았습니다. 맛있네요. 근데 야외에서 식사를 하면 혹시 얹힐까봐 제가 매점으로 가서 제대로 식사를 하자고 이야기를 하고 매점으로 이동을 합니다. 한 바퀴 전부 돌고 나면 이렇게 신발을 털 수 있는 그런 도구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깨끗하게 먼지를 털어내고 입구를 가서 매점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컵라면과 구운 달걀을 사서 식사를 했습니다. 역시 서늘한 곳에서 식사를 해서 그런지 너무 컵라면이 맛있더라고요. 따뜻한 국물이 역시 최고입니다. 주차장에서 차를 몰고 출발을 했습니다. 길 바깥의 모습도 상당히 멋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멋진 풍경을 저희와 함께 감상하시기 바랍니다.